이거 스페셜 트랜스포트 할 때, 잠시만요. 와우, 대박. 와, 톨게이트 그냥 오른쪽으로 해서 그냥 프리 패스예요? 와, <laughs> 와우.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유로트럭 시뮬레이터2 트랜스포머 트럭 모드 갈바트론, 제가 앞서 소개시켜 드렸지 않습니까? 약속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트레일러를 도킹해서 이탈리아를 달릴 예정인데요. 트레일러, 그냥 보통 트레일러 말고 스페셜 트랜스포트 헤비 트레일러 도킹해서 뜨끈하게 달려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자, 그럼 스페셜 트랜스포트 헤비 트레일러 도킹해서 갈바트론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해라 갈바트론! 어우, 힘들어. 갈바트론 힘들어. <laughs> 잠시만, 그 멋진 갈바트론 표정. <laughs> 세상 억울한 표정이야. <laughs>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빅사일로 트레일러 싣고 목적지까지 뜨끈하게 출발하는데요. 자, 힘을 내요 갈바트론. 근데 조금 좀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원래 스페셜 트랜스포트는 이게 함께하는 그 차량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쵸? 왜 안 따라 붙는 거죠? 자, 우측으로 갑니다. 아, 기다리고 있었네요. 역시. 아, 아닌가요? 아, 오른쪽으로 가라고? <laughs> 아, 앞쪽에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그렇디, 역시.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움직이고 있네요. 좋아요. 저 차량을 따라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넘어간다. 야, <laughs> 갈바트론, 야. 운전 집중해주세요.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갈바트론과 이 스페셜 트랜스포트 헤비 트레일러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광경이죠. <laughs> 갈바트론이 일을 한다고? 마사카. 하지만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날이 좀 어두워지니까 실내에서 이게 미등이 들어왔을 때 확실히 다르네요. 제가 그 갈바트론 영상 소개시켜 드릴 때는 조금 밝은 낮에 미등을 켜고 달리는 영상을 함께 했었는데요. 자, 지금은 날이 좀 어둑어둑해졌죠. 지금 현지 시간 저녁 6시 40분입니다. 네네. 좀 어두워지니까 실내가 확실히 버튼 위에 불이 들어왔을 때 멋짐, 이쁨, 반짝반짝함이 더욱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동해 볼게요. 일해라 갈바트론. 자, 근데 조금 쉽지가 <laughs> 않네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 갈바트론 영상 소개시켜 드릴 때 install한 엔진 몇 마력이죠? 그렇죠. 600마력이었습니다. 아주 조금 힘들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아닙니다. 우리 갈바트론 아닙니까? 점막드님까지 모든 걸 뽑아내서 이 빅사일로 트레일러를 싣고 목적지까지 뜨끈하게. 뭐야, 팬이야 뭐야. <laughs> 어떤 느낌이냐, 팬들이 쫓아오는 것 같아요. <laughs> 응, 아니야. 그냥 지나가는 트레일러였습니다. 자, 역시 이 스페셜 트랜스포트의 맛. 어? 왜 그러죠? 걸렸습니까? 어디에 걸린 거죠? 걸릴 이유가 없는데. 아우, 장난하지 마요. 와, 이게 솔직히 이거 걸린 거 아닌데, 그죠? 이게 오른쪽에 신호등에 살짝 걸린 거예요. 아, 요거는 조금 요거 VAR 한번 가야 돼요. 네네, 이거 비디오 판독 한번 해야 됩니다. 요거는 솔직히 좀 억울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닿지 않았거든요.
솔직히 왜 축구에만 VAR이 적용이 돼야 됩니까? 유로트럭에서도 VAR이 적용되어서 이런 억울한 부분을 비디오 판독을 통해 좀 억울한 부분을 해소시켜 줘야 됩니다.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이어서 갈바트론 스페셜 트랜스포트 계속해서 운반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오른쪽에 약간 닿네. 약간 왼쪽으로 붙어서 갈게요. 계속해서 오른쪽에 약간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약간 왼쪽으로 붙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속도를 좀 내볼까요? 너무 든든하다. 갈바트론. <laughs> 와우, 와우. 좋습니다. 자, 앞뒤로 어머 차량들 정말 든든하죠? <laughs> 나는 스페셜 트랜스포트한테 참 재밌는 장면이 뭐냐면, 앞에 이렇게 앞장서서 가는 차량이 반대 차선으로, 예, 이거 위험한 물건 지금 우리가 트레일러 지금 운송하고 있으니까 옆으로 좀 이동하세요. 이렇게 옆으로 붙이잖아요. 예. <laughs> 이게 참 앞에서 뭐 이게 딱 이게 뒤에서 딱 보고 있으면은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막 옆으로 막 <laughs> 내몰잖아요. 아무리 네 차선이어도 지금 우리는 반대편에서 엄청난 special transport 운반하고 있으니까, 운송하고 있으니까 좀 자리를 비켜달라. 예, 거의 반강제적으로. 좋습니다. 아, 회전교차로 어려운데. 어우, 알파로메오 줄리아 구형 경찰차가 엄호하고 있네요. 2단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하네요. 오케이. 자, 회전교차로에 진입하는 차량 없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붙어주세요. 오케이. 진입 못하지. 와우, 이런 거 너무 좋아. <laughs> 갈바트론 열일하네 정말. <laughs> 7단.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자, 목적지까지 160여 킬로 남았습니다. 날이 어둑어둑해지고 있네요. 저녁 7시 20분입니다. 원래 이 스페셜 트랜스포트 DLC가 한정된 지역에서 한정된 도로만 달릴 수 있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여러 유료 DLC, 모든 유료 DLC 포함해서 정말 많은 도로에서 스페셜 트랜스포트 운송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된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거 진짜 대박 패치였습니다. 솔직히 독일에서만 스페셜 트랜스포트가 적용이 되어서 운반을 했었는데, 이게 업데이트가 되고 나니까 확실히 독일에서만 스페셜 트랜스포트를 하면은 좀 지겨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맨 거기서 거기였으니까. 하지만 이제는 이탈리아, 프랑스에서도 스페셜 트랜스포트 이 트레일러를 도킹해서 운반할 수 있는 재미 너무 뜨끈해버리죠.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 이탈리아에서 처음으로 스페셜 트랜스포트 DLC를 적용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앞쪽에서는 이탈리아 경찰차가 <laughs> 지금 휴게소에서 빠져나오는 차량들 막고 있어요. 좋습니다. 이 와중에 추월하는 차량들 조심히 추월하셔야 돼요. 아, 속도를 더 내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50부터는 속도 붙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쭉 밟아볼게요. 오! 어느새 60이네? 자, 레알 마틴티 11단 가나요? 근데 잠시만요. 호송 차량이랑 약간 접촉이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속도 좀 감속하겠습니다. 자, 앞뒤로 호송 차량 보이시죠? 이거 스페셜 트랜스포트 할 때, 잠시만요. 와우, 대박. 와, 톨게이트 그냥 오른쪽으로 해서 그냥 <laughs> 프리 패스예요? 와, <laughs> 와우. 와, 이거지. 제가 스페셜 트랜스포트 독일에서 할 때는 제 기억에는 톨게이트를 이렇게 지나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이탈리아에서는 와우. 그리고 지금 이렇게 톨게이트 이용하는 차량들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와, 오른쪽으로 프리 패스를 해버리네요. 대박. 자, 목적지까지 100km 남았습니다. 땅거미가 깔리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네요. 60. 자, 터널 나옵니다. 약간 왼쪽으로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왠지 걸릴 것 같아. 오늘 진짜 갈바트론 열일하네. 열심히 일을 해야 또 우리 마틴띠가 맛있는 경유도 먹여주고, 그죠? 기름칠해주고 닦고 조여주고 좋습니다. 자, 80km 남았네요. 현지 시간 이제 거의 밤 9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한번 터널. 어차피 지금 추월하는 차들 없으니까 1차선도 살짝 먹고 가죠. 나 오른쪽 살짝 무서워요. 걸릴 것 같아. 자, 뒤쪽에도 호송 차량 잘 따라오고 있죠? 오케이. 와, 이거지. 와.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laughs> 갈바트론 욕심내지 마. <laughs> 잠시만. 나도 모르게 이게 시점 변경하는 동안에 풀악셀을 밟고 있다는 거를 깜빡하고 있었네요. 하마터면은 앞쪽 차량이랑 사고 날 뻔했어요. 10단.
자, 잠시 후 우측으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슬슬 뭔가 tooltip이 뜰 것 같은데 앞에 있는 차량 계속해서 저랑 같이 가겠죠? 우측으로 빠집니다. 미리 깜빡이 놓고 들어갈게요. 아이고, 왼쪽에 수고하십니다. 와, 수고하세요. 9단. 살짝 오른쪽으로 붙여서 꺾겠습니다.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오케이. 와, 이거 사이드미러에 안 보여요. 가로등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어둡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9시 반. 8단. 가속을 좀 해볼게요. 9단은 좀 더디네요. 다시 한번 톨게이트 나옵니다. 프리 패스. 오케이. 와. <laughs> 프리 패스. 거침없습니다. 7단. 외발. 이렇게 거침없을 때 조심해야 돼요. 네네. 레알마틴스 오른쪽 걸렸잖아. 어쩐지 약간 쎄하더라. 약간 쎄했어요. 네. 안 되나요? 아, 됐다. 됐어요, 됐어요. 빠져나왔어요. 오! 시겁했네. 이대로 오늘 스페셜 트랜스포트 종료될 뻔했습니다. <laughs> 본의 아니게 앞쪽에 기다리고 있었던 반대차선 차량들 죄송하고요. 오케이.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목적지까지 20여 킬로 남았네요. 아, 스페셜 트랜스포트 오랜만에 하니까 조금 어렵네요. 진짜 오랜만에 이걸 해보는 것 같아요. 7단. 야, 이거 갈바트론 체면이 말이 아닌데? <laughs> 아니, 천하의 갈바트론이 트레일러 지금 벌써 데미지 7% 실화냐? 아, 어쩔 도리가 없었어요. 지금 갈바트론이 수동 모드예요. 예, 오로지 저의 손길로, 예, 하나하나 터치를 통해서 차량 지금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오로지 저의 컨트롤만으로 차량 운행하고 있어가지고 이 갈바트론 잘못이 아닙니다. 예, 제 잘못이죠. 제 탓입니다. 뭔 크야 크는 이봐요, 레알마틴 뒤에. 죄송합니다. 자, 목적지까지 10km 남았습니다. 9단. 자, 잠시 후 우회전인데요. 잠시만요. 조심해야 되겠다. 이게 지금 저길 들어갈 수 있나? 좀 막아주셔야 되는데 조금만 더 호위 차량이 앞쪽으로 가서, 그렇죠. 반대편 차선. 그렇죠. 막아주셔야죠. 그렇지. 와우. 저거지. 근데 이거 잠시만요. 그새 걸린다 또. 그새 걸려. 겨우 차량 들어왔습니다. 예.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한 8번 정도 했더니 깔끔하게 들어올 수 있었네요. 자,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면 지금 제가 싣고 온 이 사일로 트레일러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천천히. 이쪽에도 호송 차량이 들어와 있었네요. 자, 여기다가 맞춰서 주차를 하면은 오늘 스페셜 트랜스포트 완료가 되겠죠? 오케이! 됐는데. 조금만 더 뒤로. 갈바트론 띠. 오케이! <laughs> 트레일러 하적이 준비되었습니다. 버튼을 눌러서 트레일러 분리하십시오. 성공했습니다. 자잘한 실수가 몇 가지 있었지만 그래도 뜨끈하게 오랜만에 스페셜 트랜스포트를 한 것 치고는 나름 잘한 것 같습니다. 갈바트론 오늘 스페셜 트랜스포트 헤비 트레일러 뜨끈하게 운송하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도 이 갈바트론으로 더 재밌는 컨텐츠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요.